육 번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똑같죠? 꼭지점이 나왔고요. 한 점이 나왔습니다. 전개해서 푼다. 어, 첫 번째 꼭지점 y는 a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십삼 됐죠? 마이너스 붙인다. 플러스 그대로 간다. 이렇게 써줬고요. 두 번째 어, 대입시켜 주겠습니다. Y 값이 얼마다? 사다. 그쵸? 얘가 y고 얘가 x입니다. 는 a고요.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십삼인데요. 얘가 얼마죠? 마이너스 삼입니다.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얼마다? 구다. 그래서 구에이 사 써주시고요. 더하기 십삼. 구에이고요. 넘어가면은 뭐다? 빼기 십삼, 얘가 마이너스 구. 그러면 나누기 구 해주니까 a는 마이너스 일 나옵니다. 됐습니까? 그러면 대입시켜주면요. Y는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십삼. 여기에서 실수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선생님이 나눠줬어요. 실수하지 말라고요. 실수. 첫 번째 실수 장소입니다. 두 번째 실수 장소가 되겠죠. 이거 전개하는 건데요. 전개. Y는 마이너스 그대로 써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안에 거 전개해 줄게요. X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십삼 마이너스 뭐한다? 배분해 줍니다. 분배 법칙 플러스 사엑스 부호 잘 쓰시고요. 이렇게 써주시고요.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사엑스 그 다음에 정리해주면 플러스 구. 그래서 정답이 나온다. 함수의 식을 어, 구하여라. 그러면 이렇게 구해야 되고요. 이렇게 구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지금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렇게 구해주는 게 정답이 되겠죠. 됐습니까?